여러분들은 아무도 보지 않는 세계 속에서 가장 도덕적이고 가장 윤리적인 대화를 챗봇과 대화하고 계십니까? BC 5세기의 플라톤이라는 철학자는 자기 철학책 속에서 기게스의 반지라고 하는 개념을 설명합니다. 기게스의 반지는 투명인간 반지입니다. 투명인간 반지를 가지게 된 기게스는 양치기였는데 그 반지를 갖자마자 다음과 같이 행동합니다. 투명인간 반지는 우리의 행동에 대해 비난받지 않는 익명의 상황 속에서 인간이 얼마나 비도덕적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철학적 예시인데요. 소크라테스의 철학책 속의 기게스는 그 자리에서 왕을 죽이고 왕비를 범하고 왕좌를 차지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렇듯 익명성의 탈을 쓰고 누가 나를 보지 않는 데 속에서 인간은 지나칠 만큼 선정적이고 폭력적이고 퇴폐적이고 자극적입니다.